치과위생사 국가시험 출제유형 문제집 제6회 1교시 95번 문제입니다. 구강진료실에 내원한 환자를 대상으로 구강보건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려고 할 때 가장 먼저 수행해야 될 게 뭘까라는 부분에 대한 질문인데요. 환자의 요구 파악, 교육 목표 설정, 그리고 환자 방법 결정, 자료 수집 및 정리, 의견 교환 및 토론 후 교육과정 통일 이렇게 있는데요. 가장 먼저 수행한다라는 부분에 있어서는 이렇게 1번 환자의 요구 파악이 가장 우선된다라고 기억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. 순서대로 나열을 해보자면 환자의 요구를 먼저 파악한 다음에 그리고 환자의 가치관을 좀 이해하고 측정을 하셔야 되겠죠. 그래서 가치관. 그리고 나서는 학습 목표와 그리고 목적을 개발하게 되겠죠. 그리고 교습을 하고 그 다음에 정보를 교환한 다음에 그리고 나서 평가, 이렇게 이뤄지게 됩니다. 그래서 그 부분을 순서대로 보게 되면 가장 먼저 수행돼야 되는 거는 환자 요구 파악임을 알 수 있고요. 95번의 정답은 1번입니다.